여러분은 예술의 불확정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거기도 합니다. 사람마다 전부 다 느끼는 게 다르니까 내가 어떤 것을 만들어도 불확정적이게 해석될 수밖에 없어요. 우리는 이제 각자가 저는 독립된 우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작가의 의도가 100% 다 전달이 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 이제 작가님들을 보면은 작품 노트에 그렇게 적으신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. 관람자에게 맡긴다. 그런 식으로 이제 작가의 주관을 인문학적인 부분들을 그런 텍스트를 굉장히 줄여놓고 그 전시 공간과 관객에게 오로지 감상을 하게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신데, 사실 저는 그런 전시들을 보면은 조금은 갑갑하게 생각을 합니다. 불확정적인 요소들을 맞닿았을 때 어느 정도는 이제 그 생각할 소스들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? 대충 저는 아무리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도 불확정적인 거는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생각의 확장을 더 일으키기 위해서는 오히려 정보를 더 많이 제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 설명을 줄이시는 분들을 보면은 내 설명으로 이 작품이 한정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데 제 생각은 거기서 좀 반대인 거죠. 오히려 저는 정보를 더 많이 제공을 해야 그 불확정적인 그 구간들이 늘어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은 단어마다 문장마다 사람들의 이해의 폭이 다르니까. 그래서 그 단어마다 우리는 관객한테 확장을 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희가 비평을 쓸 때는 굉장히 많이 쓰는 편입니다. 보통 비평들은 뭐 A4 한 페이지 정도 끝났는데 저희는 한 A3 양면 정도 되는 양으로 비평을 작성을 하거든요. 그래서 뭐가 더 나을지는 모르겠어요. 그런데 저희의 생각으로는 더 길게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